열왕기상의 말씀은 다윗 왕 이후에 유다 왕들의 역대 통치 내용들을 기록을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열왕기의 말씀은 사실 왕의 이야기만을 기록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 왕이 있으면은요, 그 왕과 함께 또 다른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 꼭 이 열왕기 말씀에는 등장합니다. 이게 이제 누구냐, 선지자들. 그래서 선지자들이 이 많은 역할을 하고요. 왕과 함께 그 선지자들의 어떤 그런 활동, 그 역할을 많이 기록하고 있는 게 열왕기의 말씀입니다. 사실 이제 열왕기 시대하고 이제 동일한 시대의 내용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것이 이제 역대기의 말씀이기도 하지요. 그죠? 예. 사무엘하 다윗 왕 시대부터 해서 열왕기상, 열왕기하, 열왕기상에는 이제 솔로몬 통치로부터 해서 이제 여러 왕들, 그리고 분열왕국 시대, 북이스라엘 왕들, 남유다 왕들 모든 이야기들을 열왕기상하에 걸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 하에서부터 열왕기 상하에 이르기까지 동일한 내용을 이제 역대기 상, 역대기 하, 역대상, 역대하에서 기록을 하고 있지요. 그런데 이제 사무엘 하의 시간, 시대의 내용을 이제 역대상이 기록을 하고 있고, 열왕기 상하의 부분을 이제 역대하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적으로는 그렇게 짝을 이룹니다. 그런데 역대상 같은 경우에는 제사장적 관점에서 본 다윗 왕에 관한 이야기고요. 역대하의 이야기는 제사장적 관점에서 본 유다 왕들의 이야기입니다. 예. 역대기 말씀은 북이스라엘의 왕들에 관하여서는 그렇게 큰 관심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이야기를 기록하지 않아요. 열왕기는 뭐 북이스라엘, 남유다 모든 왕들에 대하여 총망라하여서 이야기를 하는데, 예, 역대기 같은 경우에는 남왕국 유다 왕들의 이야기, 역대 지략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런 것이 이제 제사장적 관점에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록 시기가 사실은 조금 달라요. 역대기랑 열왕기 내용이. 역대기는 그 포로 귀환 시대, 포로 시절이죠. 포로 귀환하고 난 이후에 기록되어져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포로 귀환하고 난 다음에 굉장히 유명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있죠, 그죠? 에스라. 예. 그러니까 에스라라고 하는 이름으로 대표되는 학사 겸 제사장이었던 에스라 계통에서 기록되어진 게 이제 역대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에스라는요, 학사 겸 제사장이었잖아요. 그래서 제사장적 관점에서 본 다윗이나 혹은 아니면 남왕국 유다 왕들의 역대 지략을 기록한 게 이제 역대기죠. 대신 열왕기, 이 열왕기는요, 그 사무엘 계통의 사무엘하, 그 다음에 이제 열왕기 상하로 넘어갈 때 이 열왕기는 유대 전승에 의하게 되면은 그 랍비 뭐 혹은 탈무드 어떤 그런 어떤 전승들, 이 유대의 어떤 전승들에 의하게 되면은요, 요 내용은 이제 이 그 엘리야 계통을 따르는 그런 어떤 선지자들 계열에 의해서 뭐 기록이 되었다라고 하는 뭐 그런 어떤 전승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그 선지자 전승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선지자적 제사장적 관점에 대비하여서 이제 선지자적 관점에서 기록이 되어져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관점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어저께도 잠깐 언급을 해드렸는데 이 여호수아부터 해서 여호수아, 사사기, 그죠? 그 다음에 룻기는 조금 이제 별책 부록입니다. 여호수아, 사사기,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까지의 이 역사서를 신명기계 역사서라고 그럽니다. 그리고요, 이제 역대상, 역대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까지 해서 에스더는 역시 별책 부록. 그러니까 에스라, 느헤미야까지를 역대기계, 예, 역대기계, 예, 이 역사서, 그러니까 신명기계 역사서와 역대기계 역사서가 이렇게 나뉘어져 있죠. 있는데 룻기 이야기하고 에스더 이야기는 일종의 별책 부록 같아요. 그래서 신명기계 역사서에도 아주 이 믿음의 빛난 역할을 했던 여인 룻기가 일종의 이 별책 부록처럼 그 다음에 어떤 본을 제시하는 그런 이야기처럼 여인의 이야기가 들어가 있죠. 역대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스더 역시 마찬가지. 룻기는 사사시대의 그 암흑과 같은 캄캄한 시대 배경 가운데 어떻게 빛나는 그런 어떤 역할을 감당하는 여인이 있었는지 소개하는 것처럼 포로시대도 역시 매한가지로 캄캄하잖아요. 그러나 그 포로시대의 에스더 왕후, 그가 여인으로서 어떻게 나라와 민족을 구원하는지 그 빛나는 역할을 역시 보여주는 그런 어떤 소위 에피소드 혹은 아니면은 예, 그렇게 제시가 되어져 있죠. 예. 그래서 사실 룻기 혹은 아니면 에스더는 역사서의 입장에서 볼 때 일종의 이제 별책 부록처럼 그렇게 이제 캄캄한 상황 가운데 빛나는 어떤 하나님 앞에 어떤 신앙을 보이고 역할을, 나라와 민족을 구하는 역할을 감당하는 여인의 모습으로 제시가 되어져 있는 그런 어떤 형태입니다. 하여간 이런 분류상 가운데서 열왕기는요, 이 신명기의 역사서로서 선지자 계열, 그죠? 엘리야, 엘리사, 엘리야 이후의 어떤 선지자 계통, 그런 어떤 선지자 계통에서 기록이 되어진 어떤 그런 어떤 역사서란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왕들의 역사서 열왕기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열왕기에 선지자들이 활약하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엘리야 이야기, 엘리사 이야기, 그 외에도 뭐 여러 어떤, 오늘 벌써 이제 여기 열왕기 이상 1장에도 보면요, 벌써 나단이 등장하잖아요. 그죠? 나단. 뭐 다윗 왕 때부터 등장했던 그런 어떤 예언자들입니다. 선지자들. 그런데 역시 솔로몬 때도 나단 뭐 이런 어떤 선지자들이 등장하죠. 그래서 열왕기의 말씀에는 물론 왕들의 어떤 그런 어떤 업적, 그리고 어떤 그런 어떤 역사적 관점에서 보는 부분도 필요하지만 그 왕시대에 이 선지자들이 꼭 나타나 있어요. 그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가 라고 하는 선지자 계통의 이 하나님 말씀 주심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계 역사서랑 이제 역대기계 역사서랑 그 관점이 조금 다르다. 예. 그래서 역대기는 제사장적 관점, 성전 중심적 관점, 그런 관점이다 라고 그런다면 이 열왕기는요, 선지자적 관점입니다. 선지자적 관점. 예. 그래서 신명기계의 이 말씀을 붙들고 그 신명기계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들, 어떤 그런 관점에서 그래서 선지자 역할들도 굉장히 중요하게 부각이 되는 것이 이 열왕기, 또 사무엘하도 마찬가지죠. 그죠? 사무엘도 역시 이 예언자에 들어가니까, 예, 그런 어떤 관점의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열왕기상 1장의 이 말씀은 어떤 서론 부분인데 어떤 서론 부분이냐라고 한다면은요, 솔로몬 왕의 치적 이야기가 제일 먼저 열왕기상에 등장하게 될 겁니다. 그 솔로몬이 나타나는 솔로몬 치세의 일종의 서론 부분과 같은 것이 오늘 본문 1장입니다. 다윗 왕은 많이 이미 늙었습니다. 그래서 기력이 쇠잔해서 정치 활동을 적극적으로 할 수 없는 그런 처지. 그러다 보니까 솔로몬이 왕위에 등극을 해야 하는데, 그런데 여러분, 옛날 고대 왕국은요, 부왕이 살아있는데 아들이 왕위에 등극하고 뭐 그런 일 간혹 있기는 합니다. 뭐 우리나라도 그랬죠, 그죠? 뭐 이 태조 이성계가 살아있을 때 정종, 태종이 왕위에 이미 올랐던 것처럼, 또 태종이 살아있을 때 뭐 세종이 이렇게 왕위에 이미 올랐던 것처럼 뭐 그런 경우 있는데, 그러나 이 시대가 점점점 지나가면서 보편적으로는 그 선왕이 이렇게 세상을 떠나야 그 다음에 이제 소위 세자가 <laughs> 왕위에 오르고 뭐 이런 게 이제 보통 일반적인 것 아닙니까, 그죠? 예. 여기도 마찬가지. 다윗이 살아있을 때 그때 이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게 되었다. 여기에 이제 의문 부호를 가질 수 있거든요. 예. 왜냐하면 다윗 때 아들들이 반란이 많았잖아요. 그죠? 근데 정당성을 부여하는 거예요. 아니다. 이거는 다윗 왕이 나이 많아서 정치 활동을 제대로 할 수 없었고, 그래서 심지어 막 다른 왕들이 스스로 왕이 일어나고 이럴 지경, 그런 지경 가운데서 이제 이 솔로몬이 정식으로 왕위에 등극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사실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문제는 뭐였느냐? 오늘 본문 5절에 보면요. 그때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 이 학깃은 여자 이름이고요. 아도니야의 어머니입니다. 다윗 왕의 부인 중에서 학깃이 있었는데 그 학깃 소생 아도니야를 말하는 거지요. 그가 왕위에 올랐다. 스스로 왕이 되었다. 왜? 다윗이 거동을 제대로 잘 못하고 정사를 제대로 잘 돌보지 못하고, 그러니까 빈틈을 노린 거예요. 이 아도니야를 돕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7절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그래서 아도니야, 요압, 아비아달 여기가 한 편입니다. 한 편. 예. 그리고 반대편이 있어요. 반대편은 누구냐? 8절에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 브나야는요 군사 장관 중 한 명, 선지자 나단과 시므이와 레위와 다윗의 용사들. 예. 이쪽이 한 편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누구 편이냐? 10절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더라. 솔로몬이 나오는데 솔로몬 편. 그런데 이 솔로몬 편에 뒷배가 있습니다. 11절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말하여 이르되, 밧세바까지. 그러니까 아도니야 쪽은 아도니야, 요압, 아비아달 여기도 막강해요. 왜 그러냐면요, 왕족이니까. 예. 여러분 요압하고 다윗은요 친인척 관계입니다. 그래서 요압을 다윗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어머니, 이 다윗의 어머니, 그 다윗의 어머니 거기에 이 혈통인 거예요. 혈통, 또 다른 친인척. 예. 그게 이제 요압 장군인 거죠. 예. 그러니 여기도 왕족인 거죠. 그죠? 예. 왕과 어떤 관련이 있는. 그러니까 요압이 버티고 있다라고 하는 그것 자체가 이미 막강한 겁니다. 예. 아도니야는 그런 요압의 뒷배를 지금 쥐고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아비아달 역시 마찬가지. 예. 다윗 시대 때 엄청난 활약을 했던 그런 어떤 이 제사장이 아비아달 아닙니까? 특별히 이 압살롬의 반역 때 아주 그냥 지분이 있는 공신이에요. 공신. 예, 그게 아비아달. 그러니까 뭐 벌써 요압 아비아달이 있다라고 하는 것, 이것만 해도 이 아도니야가 이 엄청난 힘을 얻게 된 거죠. 그래서 스스로 왕위에 오르는 반역을 도모하고 할 수 있었겠지요. 그러나 그 반대편, 이 반대편은요, 8절에 뭐 사독, 그죠? 여러분 그 사두개인이라고 하는 말 있죠. 그죠? 예. 사독의 후예들을 말합니다. 예. 이 사두개인들은요, 그 사독의 후예들. 여기 사독이라고 하는 이 이름에서 사두개인, 사두가이라고 하는 이름이 나왔다. 다수의 학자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사람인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브나야 역시 마찬가지 다윗의 오른팔격이었던 유능한 장군. 예. 나단, 뭐 두말하면 잔소리. 그죠? 예. 또 시므이와 레이와 다윗의 용사들. 이 다윗의 용사들은요, 사무엘하 마지막에 나왔던 그 다윗의 용사들, 그들을 말합니다. 400명, 600명, 그 가운데서요, 가장 중요한 세 사람, 그 다음에 외곽에 있는 30명, 그죠? 예, 그 어떤 정말 놀라운 그런 용사들, 다윗과 같은, 예, 그런 어떤 용사들. 근데 그들이 전부 다 사실은 솔로몬 쪽이었더라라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 일들에 밧세바가 있고요. 예, 이 두 패 가운데서 결국은요, 밧세바 쪽이 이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게 되었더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이야기 가운데서 여러분, 결국은 이 솔로몬이 이 적통을 유지를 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이제 우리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는데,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우리 가운데 어떤 도전이 있을 수 있겠는가라고 했을 때, 한 가지는 이제 리더십의 이양입니다. 여러분, 리더십이 제대로 적기에 이양되지 않게 되면 이런 아도니야와 같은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다윗이 아비삭의 도움이 없이는 거동하기조차도 어려운 이런 지경. 근데 이런 지경이다라면 정사를 돌보기도 당연히 힘들었겠죠. 그러니 사실은 솔로몬을 그 이전에 미리 세웠어야 합니다. 그래서 리더십 이양이 잘 되었어야 합니다. 근데 리더십 이양이 제대로 잘 되지 못하게 되면 반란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죠? 예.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영적 리더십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손들도 마찬가지. 이 신앙의 전성이 잘 유지가 되어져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 경외하는 그 신앙 전성이 잘 이어져야 하고, 그리고 또한 여러분 가정의 제사장들이 잘 이어져 가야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게 되면은 아도니야와 같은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한 가지는 뭐냐면요, 여러분 권력이나 힘을 의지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되는 건 아니다라는 겁니다. 예. 사실 요압하고 브나야가 있기는 하지만 요압 장군과 브나야의 관계를 이렇게 볼 때 요압 장군은요 대장군이에요. 대장군. 예, 요압은 신라로 따지자면은요 김유신격이란 말입니다. 김유신격. 예. 예, 요압이 훨씬 더 세죠. 예. 그러나 여러분 그 하나님의 그 세우심, 그 세우심은요 힘에 의해서 되는 건 아니에요. 힘에 의해서. 예. 왕족이라고 해가지고 왕족들이 똘똘 뭉쳤다라고 해가지고 다 되는 건 아니고요. 공신들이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그 공신들이 뭉쳤다라고 해가지고 다 되는 거는 아니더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힘으로 되는 것 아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약속으로 되는 거다. 약속으로. 예. 여러분 다윗이 범죄했을 때, 그죠? 그 다윗이 범죄했을 때 그때 밧세바 사이에 난 아이, 첫 번째 아이는 죽었어요. 예. 그리고 두 번째 아이가 사실은 솔로몬입니다. 그죠? 예. 그에게 이 솔로몬은 솔로몬이라고 하는 이름만 있을 뿐만 아니라요, 여디디야라고 하는 그런 이름까지 주었습니다. 그죠? 예. 그러면서 이 솔로몬에게 사실은 어떤 약속이 있었던 거죠. 회복의 어떤 약속들. 그죠? 예. 그런 어떤 약속을 따라서 이어지는 것이지 힘을 따라서 권세를 따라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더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자, 오늘 아도니야의 반란이 있었지만 그러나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게 되었다. 적통을 따라서 왕위에 오르게 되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도전을 하면서, 여러분 그 다윗 왕이 죽었다라고 해가지고 하나님의 유구한 어떤 역사하심, 이루어가심, 섭리, 경륜 단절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일들 가운데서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그 거룩한 경륜들이 이루어지고 이어져 가는 그 일들 가운데 우리가 끝까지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겁니다. 다윗이 솔로몬을 세우는 것처럼, 예, 리더십을 제대로 세우는 것처럼, 예, 하나님의 그 거룩한 역사와 경륜이 중단됨이 없고 끊어짐이 없도록 우리가 끝까지 리더십을 세워나가는 그런 일들이 있어야 할 것이고, 이 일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의 의중이 어디에 있는가? 예, 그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가운데서 소중한 것이다. 오늘도 이 사실들을 기억을 하면서 우리 역시 마찬가지 차세대 리더들을 하나님 앞에서 이어 나가고 세우고 잘 세울 뿐만 아니라 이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뜻과 경륜을 이어 나가는 그런 차세대들을 되도록 우리도 준비하고 세우고 구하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 우리 성광 가족들이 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사가 그러합니다. 리더십이 잘 세워져 나가는 일들이 중단됨이 없어야, 그래야 흥할 것이며, 또 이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이 가장 소중함을 깨달아 알고 우리는 어찌하든 영적인 자이다 라는 사실들을 기억하고 명심하고 주님의 그 거룩한 뜻과 경륜을 이어나가며 그 분부를 받드는 우리 성광 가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성광의 모든 차세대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뜻과 경륜을 이어받는 우리 성광의 차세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백성 이민족 마찬가지 역시 주의 거룩한 뜻과 경륜이 흐르는 이 나라의 백성 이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치유 회복케 하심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광가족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